11번째 매치 에란겔의 경기 펼쳐지겠습니다. 아, 저희가 너무나 그리워했던 이 스매시컵 드디어 돌아왔고 좀 많은 분들 시청자분들께서는 뭐 저희에 대한 저희의 뭐 현재 생각들을 커뮤니티에 여러 기타에 좀 올려주고 계신데 전혀 아닙니다.
네.
예, 저희는 이제 행복하고 이런 매치 함께 할 수 있는 이 순간 저희의 추억으로 남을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왔기 때문에 예, 저희는 몇 매치가 됐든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저 재미난 경기가 나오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네, 저도 집에다 이야기했으면 오늘 못 들어온다
네.
아!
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내일 오후 6시 전까지만 끝나면 돼요.
그럼요.
네.
저는요 한도가 없습니다. 그냥 끝만 나면 돼요.
없어요. 예,
예.
<laughs>
전체적으로 오늘 누가 이길지 기대가 좀 많이 되고 있어요.
그럼요. 결과가 너무 궁금해요.
네. 들어와세요. 와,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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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져, 쌓여져.
아, 서울.
1점, 1점, 1점.
미니 일사 광클!
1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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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뒤지고 잡아냈어요. 필수구 잡아냈어요. 경쟁자를 직접, 자기장, 자기장.
예. 자기장 와.
밀배 나왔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사실상 또다시 검문소 개장이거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생각지 못했을 것 같은데요.
네.
많은 팀들이 지금 못 참기 시작했어요.
네.
예.
벡터 들고.
아파트만 파밍 못하겠다. 싸우자.
예.
아, 서울이 또 성장을 한번 마무리하고요.
네. 지금 곳곳에서 이 싸움이 계속 펼쳐지고 있죠.
예.
킬 점수가 중요하다는 선수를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쉽지 않은데요.
V7이 이제 아파트만 파밍을 하다 보니까 알려줄게한테 좀 빼앗겼잖아요.
네.
랜드마크 일부를.
맞습니다.
이제는 못 참겠다.
자, 싸워야죠.
되찾겠다.
야,
히트
예.
그냥 싸우자.
혼자 남았습니다. 점수가 10점입니다. 매드클랜이 우승하기 위해서는요, 4번 연속 치킨이 필요해요.
예.
봤어요.
네, 들어와 싸웁니다. 이번에 머리 와 끊어냈습니다.
와.
아, 근데요.
쏘고요, 쏘고요.
때리는 거 때리는 거 지금 노리고 있습니다.
자, 왔습니다. 손님 와요.
와요, 와요, 와요.
손님 와요.
자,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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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laughs> 예.
다나와 지나가는 거 못 봤죠, 이거?
자, 여기서요. 자, 어서 오세요.
아, 이거
자, 준비하시고.
예, 준비하시고 시동 끄고 아 천천히 와주시면요.
시동 끄고 있어요. 시동 끄고.
와, 봤어!
감사합니다.
아, 감지는 했는데.
안녕하세요.
예.
오,
봤는데.
양각이에요, 양각.
예, 양각입니다. 여기서 하나씩 쓸어내고 아 점수 감사드립니다.
아, T1의 함정. 아, T1의 계략에 빠진 다나와 e스포츠.
4점이죠. 네.
대박. 예.
오, 지금 끊어냈어요.
와.
아우, 네.
완벽한 설계였어요, T1. 야, 이거는 진짜 다나와의 그 킬 로그 초반에 체크하고 완벽한 판단이네요.
아, 매복 성공. 네. 여기도 담원기아도 지금 뛰어내린 선수는 노리고 있고 위키드 선수는 기절 중이고요.
네.
언더 선수가 좀 쌌어요.
아, 근데 담원기아 입장에서도 이건 좀 부담스럽겠는데요. 절벽 쪽에 올라서게 되면 어쨌든 OPGG도 다른 각도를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담원기아 신중한 제압이 필요합니다.
네. 로키 선수 지금 여기 자기장.
예, 각 선수가 돌아가고 있거든요, 지금.
예. 아, 이게 담원기아가 이제 밀리터리 베이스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고 오늘 경기부터는 에란겔 이제 본섬 쪽으로 가다 보니까 <laughs> OPGG 입장에서는 예상치 못한 변수에 좀 방황하고 있고요.
네. 네. EM택.
아니 이건
이거 손님이 또
오.
근데
와요.
자, 오, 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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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지.
차량 엎어져 있는 거 보면은 젠지도 감지해야 돼요.
예.
자, 내려가다가요.
차량 왜 여기에 차량이 있지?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여기서요.
자, 감지를 했는데
환희다 하나 더 지나갑니다. 피오. 와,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이야, 아, 걸렸습니다.
아! 예.
아, 걸렸네요, 아수라가.
이게 감진했어요. 도로에 차가 저렇게 많이 깔려 있을 이유가 없는데 라는 생각했는데 어쨌든 아수라는 걸렸거든요.
네. 양쪽 검문소.
예.
예, 이제 들어오는 길목은 다리 쪽은 전부 다 차단한 상태고요.
그쵸.
네.
다리 쪽만 검문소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그렇죠.
아, 이거
지금 창조적인
<laughs> 예.
어떻게, 야, 이거.
포지션으로 보여주고 있는
예,
네, 그냥
거예요.
자기장 상황 보세요.
아유 입을 벌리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들어가죠?
자기장 아래쪽인데요.
네.
예.
옆에서 왼쪽 오른 전부 다 검문소예요.
아, 정말.
네, 맥조라 혼자 있어요. 할 수 있는 어떤 재료라고 할 수 있는 선수들이 외곽 쪽에서 다
없어요.
맞습니다.
나자빠지고 있어요.
아니 없어요.
자기장 안쪽에 ATA밖에 없어요.
혼자 있어요. 예, 혼자 있습니다.
모든 팀이
여기는 와, 자 어서 오세요.
아, 이것도 손님 받아라 하면서
어서 오세요.
잘 오셨습니다.
네, 목숨으로 받고 있어요, 토니뉴를.
예.
네, 이렇게 해서 추가kill까지. 아, 여기서 수금하고 있어요.
네, 11분 됐는데 38명 남았고요.
예.
네, 지금 들어오는 거죠 여기서요.
아, 그리고 아우.
점프 이건
저 에스더와 다시 개인기로 지금 추가 점수 2점, 2점, 2점.
그러니까 마지막 싸움, 예. 최후의 전쟁.
아, 기블리 입장에서도 이 전투 너무 아쉽겠는데요.
지금 담원기아 지금 1위로 올라섰습니다. 젠지가 지금 3위. 저 뒤에서 오오 그 어떻게?
집중해서
네, 아,
오오오
와,
역시
걸렸어요.
기블리는 일단 <laughs> 탈락했고요.
이거 그리고
예.
네.
선수들 전멸하지 않는 팀들의 어떤 킬 로그 계산하기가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네, 목록이 너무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와, 이거는 지금 너무 빨라요.
네.
예.
이거 그래서 카운팅하기도 쉽지 않고요.
예,
와,
그냥 싸워야 됩니다 이제.
맞습니다.
대박이에요.
본능적으로.
예, 지금 자기장 안쪽에 위치한 팀이 ATA밖에 없어요.
네.
모든 팀이 자기장 바깥에 위치하면서 피를 <laughs> 예, 들어가봤자
네, 안 들어가고 뭐하러 들어가요? 점수가 없는데. 아, 점수 없는데 뭐하러 들어가요? ATA 지금 혼자 들어가서요.
예.
네.
예, 저기서 그냥 쉬고 있습니다.
아,
ATA도 선택을 좀 잘해야 되는데 지금이라도 일단 나갈 생각이 없어요. ATA는.
그죠.
아, 이게 예, 아.
예, 안 나갑니다. 왜냐면 자리를 잡아서요.
아, <laughs>
아, 여기서 아무도 없어요.
와, 자기장 완벽해요, ATA.
야, 지금까지 경기 중에서 가장 외로운 싸움입니다.
네.
지금
들어와라!
야, 제발 와!
ATA 최고예요. 예.
그래. 끝까지 여기서 지박령이 돼서
네,
예.
예,
캐더크 지박령.
아우.
우리는 킬이 필요하다. 왜냐면 지금 빵kill이거든요.
예.
킬을 못했어요 여기서요.
네, 악한 온 맞습니다.
네.
킬당 미션 있나요 지금?
예, 예.
아우, T1 이제 예, 뒤에는 아무도 없거든요.
자, 들어오는 걸 기다리고 있어요. 네, 아칸.
본인들이 막차예요. 예.
근데 여기서 이제 보급품이 없으면요, 아칸도 여기서 산화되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구급상자 <laughs> 8개.
오, 구상 8개.
와.
야, 준비됐습니다.
왜냐하면 이 캐더크의 이 구급 아이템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예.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 ATA 방심할 수 없는 게 EM택이 자리 잡고 들어오고 있고요.
버티겠다.
담원기아도 전력 유지하고 있습니다.
옵니다.
예.
옵니다.
아, 이제는 없겠지, T1!
와요, 와요, 와요. 뒤에서 와니다.
하지만 어서 오세요.
오, 뒤로 뒤로 위치 바꿔주고. 야, 한 명.
아!
자, 들어오는 거 또 하나.
예.
한이다 확kill 내야죠.
그래도 건넜다 했지만 그리핀이 있어요.
네. 예, 그리핀이 또 와서요. 여기 2차 검문소.
예.
쉽지 않았습니다. T1.
야.
ATA 입장에서는 이번 매치 치킨 못 가져가게 된다면 진짜 억울할 것 같거든요.
네.
네.
아, 그리고 조경훈이 또다시
예.
들어가서 좀 끊어내고 하나씩 잡아내고 자기는 좁혀지고 있는 가운데요.
알로아!
어느 쪽으로 갈까요?
자, 위쪽으로 가지 않을까요? 바다가 걸려 있어서.
네.
네, 위쪽. 지수부 해설위원의 그 예측대로 위쪽.
아, 이렇게.
오. 네. 내리는 거 노리는 피오. 아, 피오는 낚시 하나 끊어먹었습니다.
아! 네.
1점 추가 5, 5점이에요. 지금 젠지가 57점까지.
자, 중요합니다. 에스더 차 타러 가나요? 이제 차량을 탈 시간이거든요.
네. 내려서 하나.
에스더 차 탔어요.
예.
네.
자, 여기서 잘라내게 되면은 아프리카 프릭스가 차량과 물자를 동시에 탈출할 수 있는.
아, 이거는 이 속도는 무조건이죠.
네, 기다리고 있어요.
예.
아, 이거 노렸어요.
아, 근데 차량이 생각보다 많이 굴러가서 본인들 차량 타고
예.
네, 아유, 예, 멀리 갔습니다.
떠나야 될 것 같습니다.
쭉 가고 있습니다.
<laughs> 빠르게 해야죠.
그렇죠.
예.
다시아 타고.
네.
지금 자기장 들어오고 있거든요. 좀 아프거든요.
아, 그래도 음료수만. 아!
아야야야야, 어우, 야야야야, 연막 때문에.
아야야!
예.
자, 피오 지금 쓰러졌고요.
아, 이노닉스밖에 혼자 남지 않게 됩니다. 이러면.
네, 알려줄게 3명의 선수가 남아 있고요. 자, 비행기 쪽에서 오, 조이 깔끔하게 끊어내고 있습니다.
야, 조이!
한 명 잡아냈고요.
비행기 돌아가면 또 이렇게 엄폐물이 형성되어 있죠.
네, 아우, 순식간에 무너졌네 아프리카 프릭스.
조경훈.
이엠텍 선수들 중앙 쪽으로 벽 있는 쪽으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자, 그리고
담원기아가 먼저 그 구덩이 쪽 한번 노려보나요?
네, 자, 먼저 가나요? 먼저 가나요?
예.
어쨌든 ATA가 왼쪽으로 그대로 흘러간다고 해도 쓸 수 있는 영역이 남아있다 보니까
예.
네.
담원기아의 이 흐름 자체에 대해서 전혀 관여를 안 하는 모습이죠.
여기 이엠텍이 로키 쓰러졌어요.
예.
와!
먼저 들어갑니다.
조경훈! 아!
이노닉스 1kill.
이노닉스.
이 중위권 팀들도 50점 향해 다 가고 있습니다.
예.
아래쪽도 50점을 향해 가요.
50점 빨리 온 팀들이 있거든요.
와, 대박.
근데 못 벗어나요.
네, 아, 그렇죠. 사페, 사페.
사페가? 아, 사페 이거 플레이 좋았는데요?
야, 사페, 뭐, 사페, 사페, 어떻게, 사페, 사페, 사페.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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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네, 근데 좋았던 게 왼쪽 잡고 확kill까지 해서 2kill 가져갔어요.
10kill. 네. 여기는 이노닉스 선수 지금 혼자 남아가지고요. 아까 전에 1kill을 기록했거든요. 빼먹었습니다. 오?
보급상자 먹을 겨를이 없죠 지금.
예.
예, 아.
아, 와!
아, 네. 오! 실게 스페로우. 확kill 1점, 1점.
ATA 완전 당했고.
버티고 있는데요. 수류탄 날아와요.
지금 1입니다.
이거 피해야 돼요.
뒤로 지금 물러서고, 아,
아, 예.
아,
그래도 한 명 언더 선수가 남아있어요.
오, ATA 또 기절?
어?
예.
이거 보세요. ATA가 아, 담원기아 실키 선수 하나 때문에 지금 3명이나 잡혔거든요.
네.
무너졌죠. ATA가 현재 킬 포인트가 거의 없는 상황이라 치킨을 반드시 가져가고 싶은 그런 매치인데.
아! 이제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1등부터 6등까지 다 죽었고요.
4파전.
예.
네. 자, 이렇게 되면요. ATA, EM텍. 자, 5점 추가할 수 있는 기회고 중위권 팀들이 5점을 가져가게 되면 상위권과의 점수 격차 안 나기 때문에 한 매치 추가예요.
그렇습니다.
오, 야, 오, 미키?
오, 미키?
조경훈?
알로아 잡아냈고요.
예.
전성기 끝났습니다.
그렇죠.
지금 바로 끝났어요.
네. 와, 이게 끝이 아니죠.
오, 시작됐어요.
야, 이거 못 피해요.
1차,
자, 2차
이제 시작이에요.
2차.
이렇게 9번 막아야죠.
폭격이거든요, 그야말로.
오!
근데 뒤쪽 철판으로 이동해서 한번 버티는데요.
예, 좋아요.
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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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kill.
이건 구할 수 없죠.
이거는 마무리. 예.
예, 이건 구할 수 없어요.
들어가면 확kill까지 좀 냈고.
와, 맥주라!
아, 이거 예.
야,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철판 사이로
아직 2개 더 남았어요.
이제 가요, 가요, 가요.
갑니다. ATA!
자, 오!
어우, 이것까지.
아직 남아있죠. 수류탄 아직
네.
이제 시작이에요.
많아요.
이야, 수류탄 많습니다. 살짝 던져주면서요.
하나 더 사이로.
오른쪽 나와서
네, 나오는 거 나오는 거 나오는 거지. 머리 오 제프로카 와 맥조라.
와!
자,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맥주라!
이번에 추가 지금 5kill까지
자, ATA 어제 5점이었는데
네.
16동에서 네.
9배 이상을 벌고 있어요.
그야말로 폭발했어요. 예.
네, 지금 세게 박을 수 있는 기회까지 마련했습니다. 지금 많이 그렇게 싸우지 않았습니다만 이번 교전 통해서 다 이겼기 때문에 추가
네, 영혼의 1대1.
그렇습니다.
킬수까지
그렇죠.
역시 ATA 기복이라는 손님을 내쫓고 나면 그 누구보다 무서운 팀이거든요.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보여주고 있는 ATA.
오늘 가장 잘하고 있는 팀이에요, ATA가. <laughs> 예.
네, 어제와 다른 오늘.
맞습니다. 네.
다만 어제가 너무나 미약했을 뿐 오늘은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네, 오늘 지금 남은 선수가 한 명 한 명이다 보니까요. 여기 눈치 싸움 시작됐습니다.
네, 어제 무릎 꿇었던 건 오늘의 추진력을 위해서라는 그런 명언이 떠오를 정도로
조이 선수와.
그렇죠.
지금 ATA 강렬합니다.
네.
2부 전진을 위한 2부 후퇴였던 거예요.
오. 오.
영혼의 1대1.
예. 거기다 오늘 경기 굉장히 길 거라는 것까지 ATA는 예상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왜냐하면 본인들이 2일차에 잘하면 되니까.
네. 저 위에서 지금 머리 머리 오 데미지.
자, 진검승부죠.
치킨?
이렇게 지금 둘이 싸워주면 ATA 입장에서는
예.
Thank you죠, thank you.
치킨은 우리 거다. 5점은 우리 거다.
네, 변수가 있다면 뭐 조이 선수가 3레벨 헬멧을 쓰고 있다는 건데 레이닝 맥조라서 이게 가능한가 싶거든요.
네.
그래도 이 둔덕을 활용하면서 두 명을 상대할 만한 지형은 조이가 가지고 있어요.
오! 1대2
예.
자, 보여주나요?
슈퍼플레이 나와줘야죠. 조이. 조이.
차량 가지고 그냥 과감하게 ATA고
오, 들어가 하나
자, 여기서
과연?
끌어내면.
떨궈내지 못해서, 아직 떨궈내지 못해서, 하하!
네, 오, 끌어내면. 아, 철조망 쪽으로 좀 들어갑니다.
수류탄 없어요. 그리고 조이.
네, 조이 선수가요. 이거 들어오는데 좀 끌어내지 못했거든요.
그렇다면 오히려 연막을 길게 뿌리면서 붙여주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양각 만들고 있어요.
자, 수류탄 부자 ATA.
한번 피해주고요.
네.
도로 쪽으로 역으로 나가는 선택.
수류탄 아직도 있습니다.
네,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하나 더 있어요.
그렇죠.
3레벨 장비니까 인파이팅에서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오.
예.
네, 지금 던져주면서요.
알려줄게!
수류탄. 자, 위치 조이. 조이 선수 봤어요. 오!
오, 레이닝도
헤드 피해주고.
레이닝 선수가 지금
놀랐어요.
네.
예.
네, 두 선수는 맥조라는 레이닝 선수거든요. 잘 쏘는 선수들입니다.
위치 확인하고 수류탄이 과연?
그리고 브리핑 나왔죠. 브리핑. 브리핑.
던져주면서 오, 야야야야야, 수류탄이 너무 많아요.
오, 데미지가! 의료용 키트!
예, 여기서 한번 써주면
감아주고 오른쪽 같이 옵니다.
의료용 키트!
네, 체력.
저희가
어야야야, 위에서 와!
아!
ATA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다.
ATA!
이제 시작이다. 한 매치 추가.
자, 밀리터리 베이스 남단으로 자기장이 형성되면서 ATA만 in circle에 있는 장면이 만들어지기도 했는데요. 이 꼼꼼히 킬 로그를 계산하면서 기다린 ATA 전력을 잃긴 했지만 EM텍 스톰엑스를 밀어내고 알려줄게까지 정리하면서 스매시컵 시즌5의 값진 첫 번째 치킨을 가져갑니다. 자, 담원기아가 4점을 추가 획득하면서 59점으로 1위를 달리곤 있지만 보시는 것처럼 1위부터 3위까지 1점 차이의 격차만 보이고 있습니다. 자, ATA가 치킨을 가져가면서 5위까지 올라왔고요. 1위와 단 6점 격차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챔피언 경쟁은 여전히 팽팽합니다.